로스, 로스 레오네스? Really? Holy shit. 로스를 간다고요 형님들? 이거 맞나요? 쉽지 않은데? 일 인칭 할 때나 오는 곳을 와버리네. 저 마이크 켜놨는데 이 사람도 마이크 안 함. 어, 아무도 안 온다. It's something, let's go me. 길고 긴 겨울 끝을 지나 너의 앞에 서 있는 지금 선명한 목소 저기 주네.
죽이네 자기장.
어디 사람입니까?
남해요.
좋은 곳 사시네.
예, 예. 하무에.
<laughs> 귀엽네. 다들 친구입니까? 세 분.
예. 같이 하실랍니까?
지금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다음 판에도요. 아, 실력 검증하고 갈게요.
제가 그 눈을 감고 해도 그쪽 분보단 조금 잘할 것 같긴 한데.
어딥니까?
예?
티 어딥니까?
티어 뭐 그런 건 뭐 해서 뭐합니까 그거.
아,
Cute 하시네요 이번님.
Yes, good. 일본님 좀 치시네요.
아, 뭐 부끄럽습니다. 염사하지 마이소.
오케이? 아, 고마워. 캐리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저도 못해가지고 잘, 잘 못합니다. 나이를 좀 무가 힘드네요 이제는.
몇 살인데요?
서른여섯입니다.
거짓말 아닙니까? 몇 년생인데요? 하나, 둘, 셋! 탈락.
<laughs> 걸린. <laughs> 어, 이걸 유도신문 좀 별로네요. 어디 기절?
하나 기절, 하나, 아, 삼 층 하나, 삼 층.
사좀 갓 붙을게요. 이번 입술 올 준비해도 될 듯.
어디로 가야 되노?
일 층, 일 층, 일 층 왼쪽 방.
일 층.
끝방. 사 층도.
일 층 하나 기절. 일 층 하나 더, 일 층 하나 더. 제가 정문 나와요. 살리러 가겠다. 붙어도 될 듯. 끝방. 내려오세요 이번님. 끝방. 어. 이게 너, 너 녹냐 왜? 나 왜 녹는 거야 근데?
와우!
아니 뭐 어쩔 수 없지. 야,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.
그럼 나 왜 녹았냐 근데?
사운드 두 개.
다 잡으면 소원 들어줌.
다음번 제가 다 잡고 손, 들, 손 들으시나요?
아우!
초, 초대해줘서 다 잡으면 손 들어주는 거죠?
까비.
What?
다 잡으면 손 들어준다길래. 딱 봐도 일 번, 삼 번 연인인 것 같은데?
혹시 제 여자친구 아세요?
예. <laughs> 그럴 것 같았습니다. <laughs> 그럴 것 같더라.
아니다. 여섯 시 내고향 갑시다.
여섯 시 내 오향 이지.
오고!
뭐 가자. 스튜디오 한 팀.
어디 항공사예요? 까비.
그만, 그만 좀 해라.
아, 추워.
두 분 얼마나 사귀었어요?
어, 칠 년이에요, 칠 년.
네? 망간 결혼하겠노. 아, 칠 년이면 진짜로 사귀었네?
아, 뭐 하는 거 봤어?
제가 보기엔 여성분이 그쪽 분이랑 결혼 안 할 것 같은데요.
뺨. 신고할게요.
<laughs> 신고란 뭐 신고랍니까?
여자친구 계신가?
전 안 만드는 겁니다.
<laughs> 못 만드는 거 아니고요.
안 만드는 거예요, 안 만드는 거. 다 실친이에요? 세 분?
네, 다 실친입니다.
저도 실친에 끼워주세요. 저도 경상도 사는데.
어, 쏘리. 쏘리, 여자친구 없으면 안 시켜줌.
가, 가비.
야, 니 진짜 못됐다, 근데. <laughs>
결혼해서 그냥 족쇄에 갇혀버려라 그냥. 아, 마이크 켜져 있었네. 쏘리 쏘리. 스무 살 때부터 사귄 거네요?
그렇죠?
군대도 다 기다려주고.
아, 근데 제가 또 군대 유명한 곳 나와가지고
면제요?
유티라고 아시나?
유디티를 나왔다고요?
우리 동네 특공대라고.
공익! 오케이 오케이.
아, 아, 상근, 상근. 어디? 공이. 사...
<laughs> 상극이나 공익이나 막 거기 거기서 거기지 뭐 씨.
비슷한 거 아니야?
우리 동네 유디티 지랄.
지금 상근 무시하는 말은 저거지.
아 존나. 사람 있다 이 집에. 좋됐다. 와, 여기 사람 있네. 씨.
어?
사람 있는데 여기.
어?
갔습니다.
아, 너 오빠 왜 이렇게 좋아해?
너 보세요 나야.
오.
하나 계좌.
에이.
이 층 하나 더.
어, 참.
일 층 하나 계절.
가보자.
이 층에 둘, 이 층에 둘. 자, 일 층 계단, 이 층 계단, 이 층 계단.
쉬네. 오케이.
이 층에 하나 더 있고.
수류탄 다 던져뿌라.
이 층에 하나 더 있고. 계단 기절, 이 층, 라스트.
가라이. 필, 필. 이 층 안쪽 방.
가, 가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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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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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폭폭폭폭!
컷, 컷, 컷.
폭폭.
뭐야, 아.
요롱롱.
나와 같다면.
음, 사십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제 쪽에 한 팀 더 있어요. 왼쪽, 왼쪽 연막 기절이고.
와, 뭐야?
오른 연막 사 번.
차 간다, 여기. 걸로 진행. 격봉이 나온다. 여기 세웠다.
자, 왜 끝났어요? 레토나 기절.
여기 둘 이상.
아, 폭 잘못 갔다.
여기 사 번에 길리. 사 번에 길리. 왼쪽 뛴다. 사 번 연막이 하나 더 있고. 사 번 연막이 둘. 머리 한 대.
이번 쪽에 하나, 이번 쪽에 하나.
네.
사 번. 끝났어요. 사 번.
일 번에 두 명인가? 세 명인데.
연막이, 연막에 있고 길리 하나 끝에 하나 엎드려 있는 거 있어요. 연막이 둘. 와, 오른쪽. 아, 쏘리 쏘리. 오른쪽에 누웠다. 저 못 살리거든요? 앞에 레토나 쪽에 둘이고 오른쪽 끝에 하나. 스크스가 끝자락이고 앞에 쪽에 둘밖에 없어서 스크스 빠지거든요. 어차피 자기장. 푸시 간다.
잠깐만. 아씨.
천천히 해도 돼.
푸시한다.
확킬 지켰고 뒤에 뒤 막는다. 살려도 돼, 살려도 돼. 저 길리 또 엎드려 있어요. 여기 사 번에. 사 번이 last. Nice. 끝났다.
뭐야?
뭐야, 뭐야? 뭐야?
Nice nice.
Nice nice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이게 이게 이렇게 먹어지네. 저 혹시 저 친구가 불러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가봐도 될까요? 그 혹시 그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요?
아잉?
네, 고생했어요.
Yes!
결혼까지 슛 하시길 바랍니다.
슛! 고맙습니다.
I get lost inside my thoughts, and when I start to think.